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자녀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날 낙심과 실패를 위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자녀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실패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또렷하게 듣게 하시고, 실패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실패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딛고 다시 일어설 때 몸도 마음도 신앙도 더욱더 튼튼해지는 복을 받게 하옵소서.
자녀의 앞길에 실패와 좌절이 밀려올 때에 주의 도우심을 기도로 바라보게 하시고 비상하는 독수리와 같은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환난 날에 주를 부르게 하시고 앞을 가로막고 있던 문제가 변하여 디딤돌과 간증거리가 되는 전화위복의 놀라운 은총을 받게 하옵소서. 인생의 모든 어려움과 고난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안에 있음을 자녀가 눈을 열어 볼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를 위한 기도 위에 부모된 저희들의 기도를 보탭니다. 인생길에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그것을 하나님의 징계와 재앙으로 보는 불신앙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불평과 원망의 죄악을 짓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은 오직 평안과 소망임을 언제나 잊지 않게 하시고, 잠시의 고난을 연단으로 여기고 인내할 때에 소망과 평강으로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하옵소서.
실패와 고난이 하나님의 실존을 경험하는 은혜의 장이 되게 하시고 자녀에게는 신앙의 산 교육이 되게 하옵소서. 어둡고 힘겨운 터널을 지나 튼튼한 영혼으로 자라가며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믿는 자의 복을 저와 가정과 자녀가 경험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영혼을 부르시며 언제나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